자, 삼백구십오 번이야. 영 아닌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하고 Z바에 대하여 이러한 식 이거가 성립을 할 때, 맞지? 복소수 Z를 구하시오 라고 하지. 자, 일단 봐야 되는 게 Z하고 Z바에 관한 식이 나와 있잖아. 그럼 내가 Z에 대한 식을 접근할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? Z에 관한 식을 접근할 때 우리가 뭐 Z를 Z라고 하는 걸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두거나 또는 Z하고 Z바 사이에 있는 그대로 관계식을 쓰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했지. 맞지? 자, 근데 봐봐. 우리가 이 두 갈래길에서 지금 보면은 복소수 Z를 구하라고 하잖아. 맞지? Z를 구한다는 건 결과적으로 Z가 이 플러스 삼 아이야 만약에. 그럼 이하고 삼이라는 소스를 구해야 된다고. 안에 실수부 허수부를 구해야 돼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린 뭐 결과적으로 A하고 B를 구해야 되는 상황으로 맞이할 거야. 그래서 애초에 밑에 있는 방법으로 가기보다는 위에 있는 방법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라고. 됐어? 따라서 우리 뭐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두고 갈 거라고. 물론 밑에 있는 접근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지금 끝나고 한번 보여줄게. 한번 봐봐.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두면 원래 있는 위에 식 맞지? Z 곱하기 Z 바에다가 이제트 마이너스 Z 바라고 하는 건 Z 곱하기 Z bar, 이제는 알지 않아? Z에다가 Z 바를 곱하면 A 플러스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고 제곱 빼기 제곱일 건데 비아이의 제곱이 되어서 I 제곱이 마이너스가 되잖아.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, 즉 실수부 허수부 제곱하면 된다고. B제곱으로 실수부 허수부 제곱해버리면 되지. 그럼 우리가 뭐 앞에 거 이제 어이구야, 앞에 거를 계산을 하면 두 배의 A 플러스 비아이 그다음 마이너스의 Z 바니까 맞지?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될 거고 위에 있는 식을 이제 쭉 정리를 해보면 맞지? 정리를 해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가 이에이 플러스 이비의 I 그 다음 뭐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아이가 되겠지. 정리를 해보면 얘는 우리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가 이에이 마이너스 A니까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B니까 뭐 삼비, 삼비의 I가 되지. 그럼 실수부 허수부를 한번 묶어보면 우리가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A가 되고 그 다음 또 허수부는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삼비의 I가 될 거고 맞지? 그럼 여기 더하기가 되는데 중요한 건 얘네가 일 마이너스 i래. 그래서 뭐 얘가 일 마이너스 i라고 하는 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지. 맞지? 그럼 얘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겠네. 맞지? 그럼 식을 적어보면 우리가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A라고 하는 건 일이고 또 뭐가 돼? 여기 있는 식이 되어서 A제곱 플러스 여기 자 적을까 아니면 A제곱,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삼비라고 하는 건 얼마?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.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식을 정리해보면 여기 있는 A제곱, A제곱이 같으니까 얘로 좀 처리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. 그럼 A는 A제곱 플러스 B제곱, 그 다음 뭐 삼비라고 하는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데 앞에다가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렇게 이렇게 같잖아 지금. 맞지? 그럼 뭐 A는 마이너스 삼비가 되겠네. 그러니까 뭐 얘랑 얘랑 같겠지 그러면. 그럼 A는 마이너스 삼비를 구해서 그럼 뭐 하겠어? 뭐 하겠어? 여기다가 넣어보면 되잖아. 여기랑 여기랑 넣어보면 되지.
뭐 오른쪽 식에 넣어도 돼. 그럼 오른쪽 식에 넣을까? A 두 개밖에 없는데. 오른쪽 식에다가 넣어버리면 맞지? 마이너스 삼의 b 마이너스 삼비라고 하는 건 a 제곱 얼마? 마이너스 삼비의 제곱 플러스 b 제곱이라고. 맞지? 따라서 마이너스 삼비라고 하는 건 삼, 삼은 구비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얼마? 십비의 제곱. 어, b라고 하는 건 아까 뭐라고 했어? 영 아닌 복소수지. z가 영 아닌 복소수래. 따라서 우린 뭐 마이너스 삼 저걸 생각하고 풀어봐. 이항을 하지. 십 비의 제곱 더하기 삼비는 영이니까 공통 b를 묶어내면 뭐 십 비 더하기 삼은 제로지. 그럼 뭐 b가 영이 되거나 b가 영이 되거나 b는 마이너스 십분의 삼이 되거나 맞지? 그러면 우리가 b가 영이 돼버리면 우리가 원래 구했던 a는 마이너스 삼비니까 뭐 a라고 하는 것도 영이 된다고. 아까 얘기했지? z라고 하는 건 뭐 복소수가 영이 아니라고 해서 얘가 아니야. 맞지? 얘가 아니고 따라서 우리는 뭐 b가 마이너스 십분의 삼인 걸 알았고 그럼 이 자리에 뭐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지. 그럼 우리가 뭐 여전히 저기다 넣으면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십분의 삼을 넣으면 십분의 구가 되겠네. 그래서 얘네 둘 세트를 적으면 a 플러스 비아이가 되는데 a는 십분의 구 하고 b는 마이너스 십분의 삼 i가 되지. 그래서 얘가 얼마? z라고. 그렇지? 결과적으로 a하고 b라는 소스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뭐 a 플러스 비아이라는 소스를 두고 푸는 게 적당한 거야. 그렇지? 자, 근데 그래도 뭔가 z하고 z바가 있는데 거기로 뭔가 접근하는 방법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나오는 게 지금 내가 푸는 풀이야. 답지도 이렇게 안 풀어두긴 했거든. 이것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소스를 그러니까 실수부 허수부를 찾아야 되거든. 무슨 말이냐면 봐봐. z 곱하기 z bar에다가 이제트 마이너스 z bar가 일 마이너스 i야. 일 마이너스 i. 처음에 생각해봤던 건 양쪽에 z 곱하기 z bar를 곱해보는 거였었어. 양쪽에 z 곱하기 z bar를 곱해서 z하고 z bar를 묶어내면 식이 정리가 안 돼. 해보면 뭐 딱히 정리가 안 되거든. 그래서 그러면 묶는 방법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이렇게 묶어보고 이렇게 묶어보는 거야. 자, 이렇게 왼쪽으로 한번 묶어보면 zz 날라가니까 z바분의 이, 그러니까 z바 이 곱하기 z바분의 일이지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묶어버리면 z바가 날라가니까 마이너스 z분의 일, 맞지? 얘가 일 마이너스 i라고. 됐나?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 곱하기 z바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z분의 일 전체의 바야. 맞지? 그 다음 마이너스 z분의 일이라고. 맞지? 그럼 같은 z분의 일이니까 얘를 w로 고쳐봐봐. 이의 w의 바 마이너스 w라고. 맞지? 일 마이너스 i. 그러니까 지금 한 거는 w를 z분의 일로 치환한 거야. 맞지? 치환해 놓고 보니까 결과적으로 오메가 바 오메가지. 결과적으로 약간씩이 간편한 거지만 결과적으로 또 뭐가 돼? 오메가라고 하는 걸, 그러니까 오메가 w라고 하는 걸 뭐 적당한 C, A, B, C, D 했고, 뭐, 그러니까 W 적까 더블유 원 플러스 더블유 투에 I라고 새로 적게 결과적으로 처리를 해야 되거든.
그래서 여기서 식을 한번 처리해보면 두 배의 W bar라고 하는 건 더블유 원 마이너스 더블유 투의 I 맞지? 그 다음 뭐 마이너스 W라고 하는 건 더블유 원 더하기 더블유 투의 I를 빼는 거고, 뺀다고 하는 건 마이너스 더블유 원 마이너스 더블유 투의 I가 되니까 여기도 정리해보면 이 더블유 원 마이너스 이 더블유 투의 I가 되지. 그래서 얘, 얘 정리하면 더블유 원, 얘, 얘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의 더블유 투의 I가 얼마? 일 마이너스 I라고. 그럼 얘가 일이고 얘가, 얘가 마이너스 I가 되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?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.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지. 따라서 뭐가 되냐면 더블유 원이라고 하는 건 일이 되고 더블유 투라고 하는 건 얼마? 삼분의 일이 돼야 돼. 그치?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한 다음에 결과적으로 또 뭐 해야 되냐면 결과적으로 돌아가야 돼. 맞지? 결과적으로 뭐가 되냐면 Z라고 하는 걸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두면 지금 W라고 하는 건 A 플러스 비아이분의 일이잖아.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 W를 다시 유리화를 시켜야 되니까 지금 왼쪽으로 똑같이 돌아가는 거거든. 됐어? 그래서 W라고 하는 걸 유리화 시켜보면 맞지? A 플러스 비아이에다가 밑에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고 위에다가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면 분모라고 하는 게 뭐가 되냐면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비제곱에다가 i제곱이니까 플러스 비제곱, 그 다음 뭐 A 마이너스 비아이고, 맞지? 왼쪽 오른쪽 묶어보면은 뭐가 돼? A제곱 플러스 비제곱에다가 A, 그 다음 뭐 A제곱 플러스 비제곱에다가 B에다가 뭐 마이너스 B가 돼서 여기다가 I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뭐 얘가 일이 되고 아까 뭐 얘가 뭐야 얘가 아까 더블유 투 얘가 일이 되고 더블유 투라고 하는 건 얘가 뭐 삼분의 일이 된다고. 맞지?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까 했던 풀이랑 똑같아. 우리가 뭐 삼분의 일 되는 걸 통해서 우리가 식 만들어내면 여기는 똑같이 나오거든, 이 식이. 아니 저 식까지 만들고 갈까? 아니면 <laughs> 뭐 여기서 얘를 정리해보면 맞지? 얘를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일이니까 일, 일이니까 뭐 위에랑 같은 거잖아. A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고, 맞지? 얘 정리를 해보면 분모 분자 얘랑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곱하면 식을 적어볼까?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B랑 삼분의 일이랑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니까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마이너스 삼비가 되니까 아까랑 똑같은 식이잖아. 우리가 뭐 얘네 둘이 같다 해서 식을 만들어서 풀었던 거. 그래서 결과적으로 같기는 한데 지금 보면은 뭐 항상 저 두 풀이 두 가지 다 관점을 가지고 가되 항상 저 의미적인 풀이가 깔끔한 경우, 깔끔하게 잘 풀리는 경우도 있지만 안 풀리는 경우도 있어. 결과적으로 우리는 A 플러스 비아이로 돌아갔었어야 되는 거거든. 보면은 A 플러스 비아이로 돌아갔지. 그래서 이러한 맥락을 다 알고 풀라고. 됐나? 끝.